다음 1073번 문제 풀어봅시다. 2차 방정식의 두 실근이 알파 베타일 때 절대값 알파 빼기 베타 이런 거 나왔으면은 2차 방정식에서 했던 것처럼 근과 계수 관계를 활용했다는 생각이 들겠죠. 요렇게 두 개를 미리 적어줄게요. 그리고 부등식인데 절대값 보이고 루트 보입니다. 아주 꼴보기 싫어요. 제곱을 하겠습니다. 그럼 제곱하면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2 루트 3의 제곱인 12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0보다도 크거나 같을 수도 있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일단 요거는 머릿속에 저장을 해 놓읍시다. 0보다 크거나 같다. 음수는 되면 안 된다. 그럼 요거를 이제 얘네 둘로 바꿨으면 되는 거잖아요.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베타. 그러면은 k제곱 더하기 4k인데 이 값이 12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그럼 k제곱 더하기 4k 마이너스 12가 0보다 작거나 같아서 나머지 풀어주면은 6하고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6부터 어디까지? 2까지다. 이 사이에 있는 정수 개수를 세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얘네가 실근을 갖는다고 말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가지 더 추가해서 판별식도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럼 판별식은 k제곱 더하기 4k가 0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이때 k값은 0보다 크거나 같던가 마이너스 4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얘하고 얘하고의 겹치는 범위를 말해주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6부터 마이너스 4까지 또는 0부터 2까지 여기 있는 실수 개수 세면 되겠죠? 이쪽에 3개, 이쪽에 3개, 그래서 전체 6개라고 답을 해주면 정답이 되겠습니다.